댄스는 필이다, 필. 그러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먹고.
경실 따라와.
추필선 짱미남 학원 좀 고마치고.
그러니까 댄스 동아리실 다시 내주세요.
언니 나중에 누구 백댄스 하고 싶노?
암정아.
하지 마라 댄서.
안 물란다.
추필선 가면 돼.
치어리딩. 야! 수업 끝나고 옥상으로 온나? 우리 좀 가르쳐줘. 치어리딩. 춤추고 싶어하는 애들 꼬시려면 뭐 하면 되겠노? 우린 응원을 춤으로 하는 거다.
쇼가 있나?
쇼! 김원준 오빠 쇼? 그 쇼? 고개 들고
혹시 응원 안 필요해요?
응원한다. 내를 그리고 너들을.